안녕히 계세요. 오랜만에 웅치형 갔다 왔는데 정말 재밌어요. 가볼게요. 이거 해볼게요.
우와, 잘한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 올리비아라고 해요.
넌 누굽니까?
헬시입니다.
자, 오늘은 도시락을 쌀 건데요. 여기 김밥을 넣어주세요. 이건 너무 크다.
우리 이렇게 넣는 게 어떨까? 이렇게. 이렇게 정리 좀 해주세요.
네.
이건 여기 놔둘까? 이건 여기 놔둬요.
그래.
하나 먹어도 돼요?
네. 오늘
차이예요. 토마토예요.
토마토.
이건 포도예요.
맘대로 해도 되는데.
그리고 가장 큰 건 토마토예요.
너무 작아.
뭐라고?
너무 작아. 넣을래.
저는 블루베리를 가장 좋아합니다.
네, 샤샤는?
나도 블루베리를 제일 좋아합니다.
네. 자, 이쁘게 싸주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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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완성했네. 자, 완성. 작다. 한 줄 더 싸자, 위에.
아, 저는요.
정성욱은 먹어요, 그냥. 먹어요. 그냥 먹어요.
<laughs> 그냥 먹어. 그냥 먹어. <laughs> 이거 해도 돼?
네, 드세요. 자, 이제 점점 도시락이 완성되어 갑니다. 오늘 소풍 가서 맛있게 먹어줄 건가요?
하나, 하나. 아, 나도.
정성욱도 뭐.
너무.
이제 과일
8개하고 6개 합치면 몇 개예요?
16개지요.
16개죠.
그래, 짠, 여기다 올리고, 이렇게 올리는 거 맞지?
네.
아니네, 요거 먼저 올리고.
젓가락.
응?
엄마. 아.
자, 여기 이거는 높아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해봐, 되는지. 어? 되네. 돼? 헉, 되네. 자, 그럼 여기도 과일, 여기 안 싸. 이수야, 이거 한 개만 들고 가자. 여기 있는 거 여기 좀 넣어주세요.
안 돼. 2개 들고 가면.
너무 많지 않을까?
아니야, 이거 먹었어.
다 먹을 수 있어?
응. 다 먹었어.
욕심쟁이. 우후후. 세리야, 이거 봐, 체리 맛있다.
잠깐만.
김밥 맛.
그렇게 많이 들고 갈 거야?
네.
요거랑 이렇게? <gasps> 세상에. 여기 또 과일 넣어.
과일.
맛있어.
과일. 오늘 흘러나오잖아.
살짝.
안 흘러나네.
자, 오늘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.
네.
이거 닫고 마무리하자, 이제. 이거 닫아주세요.
체리 같은 건 안 넣나요?
이수가 저기 다른 거에 많이 넣은 것 같아.
자,
자, 이제 닫아주고 마무리 끝.
이거 다 들었다.
자, 오늘 이수는 도시락을 아주 많이 쌌답니다.
아?
엄마 사랑의 도시락 어때요? 만족해? 샤샤 만족해? 알았어. 끝. 자, 구독하기. 뭘 꾹꾹 누르라는 거야? <laughs>
구독에 꼭꼭 눌러라.
먹어도 돼요?
먹어도 됩니다.
야, 뭐 꾹꾹 누르라는 거야, 이수야. 효진아 정정해줘.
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끝.
씨는 뱉어내라, 이수야. 씨까지 먹지 마세요.
오늘은 나 시인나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